자, 이번 시간에는 지금 샤시를 뜯었을 때 이제 샤시 속 안에 부분에 보면은 이제 단열이 이제 유리섬유 같은 걸로다가 이렇게 되어 있는 데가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창호를 뜯으면은 속 안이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이 면이 이제 샤시가 이렇게 들어갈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속 안이 안 보이죠? 샤시가 들어가고 나면은. 근데 이제 이 부분에다가 이제 특별하게 단열이나 이런 처리를 안 하고 샤시를 여기다가 얹었다고 보면은 지금 이 안에는 그냥 텅 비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대략 한 25년 정도 전에 지어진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공간에 여기 보면 제가 이걸 지금 남겨놨습니다. 철거하다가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렇게 유리섬유라 되죠? 그런 걸로다가 지금 시공이 돼 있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를 그대로 놔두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단열 처리가 안 되거든요. 빈 공간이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얘를 이제 다 제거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게 들어있는 거예요. 옛날 거 같은 경우 그러면 요거를 제거를 해주고 이제 샤시를 여기 안착시키기 전에 이 빈 공간을 이제 단열을 해줘야 되겠죠. 근데 이 넓은 공간을 우레탄 폼으로다가 단열 폼으로 다 채울 수가 없어요. 너무 깊기 때문에 이거를 채우려면은 한 번 쏘고 또 기다렸다 또 쏘고 기다렸다 또 쏘고 이런 식으로 너무 여러 번 쏴야 되는 것도 있고, 이제 폼이 팽창을 하면서 지금 이제 이 벽돌도 안에 가벽으로 싸는데 좀 힘듭니다. 이거 같은 것도 밀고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여기로 들어가게끔 폭이 지금 한 5cm 정도 돼요. 근데 5cm짜리 스티로폼을 집어넣으면 또 유격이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30mm짜리 스티로폼을 여기다가 집어넣고 나머지 빈 공간을 이제 폼으로 채워주는 거, 그 정도만 해줘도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기존에 있던 단열재보다 더 성능이 우수하기 때문에 그런 작업하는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싸줍니다. 이거 어떻게 싸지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면은 자, 이렇게 봤을 때 저 안에까지 집어넣고 그러면 저 안에가 채워지죠. 네, 이런 식으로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집어넣고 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1차 작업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1차 작업을 해주고 이제 양쪽에서 폼을 쌌기 때문에 얘가 이제 팽창을 해요. 팽창을 하면은 이제 빈 공간이 이제 채워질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두 번 쐈습니다. 이제 한 번에 너무 많이 쏘면은 막 밀고 나오기 때문에, 예, 그렇게 쏘면 안 되고요. 또 이제 또 기다립니다. 밀고 나서 3분에서 5분 사이를 또 기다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폼을 마지막으로 이제 마감을 집니다. 마감을 짓고 나서 이제 폼이 막 삐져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굳어요. 그럼 그 굳은 폼을 이 면이랑 맞춰서 절단을 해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다 샤시를 설치합니다. 샤시를 설치했을 때 이 빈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꽉 차는 부분이 되겠죠. 꽉 차겠죠. 예, 그런 식으로 마감을 하면 됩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이제 한쪽 면은 지금 공사를 하고 한쪽 면은 안 했어요. 보여드리려고. 여기 보시면은 자, 저 밑에는 지금 뚫려 있고요. 위로 올라오면서 여기 보면 기존의 단열재 제가 이거 떼었던 거, 요 단열재가 여기 지금 들어있는 거고, 지금 요 공간도 비어 있죠. 옛날에는 이제 석고보드를 이제 석고본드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띄어서 수평 맞춰서 붙였기 때문에 이 공간은 비어 있어요. 근데 이 공간을 폼을 이 공간에다가 많이 싸버리면은 이 석고보드가 밀고 나와 버려요. 이 공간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단열을 특별하게 해줄 수가 없으니까 이 부분에다가 이제 이거를 제거하고 여기서 단열을 제대로 해준다. 그랬을 때 이제 단열 효과, 방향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는 하면 안 됩니다. 이 부분에다가는 석고가 밀고 나옵니다. 다시 칠 때는 상관이 없지만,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던 벽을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단열재를 넣어주고 빈 공간에 폼을 한 3번에서 4번 정도, 깊이에 따라 틀리겠죠? 그 정도 이제 쏴주면 이 안에는 단열재로 이제 꽉 차게 되는 거죠. 스티로폼 있고 왼쪽 오른쪽 앞뒷면에서 우레탄 폼을 싸서 이제 다 완충을 시켜주면은 폼 자체가 부풀어 나옵니다. 부풀어 올리면서 빈 공간을 찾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단열이 꽉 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 완료가 된 다음에 창호를 거는 것이 이제 이 나머지 벽면, 숨어있는 공간에서 냉기라든가 결로 현상, 뭐 곰팡이가 이 안쪽에 생긴다든가 이런 현상을 예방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처럼 이제 지금 폼을 세 번을 이제 따로따로 시간 차이를 두고 이제 안에 이 빈 속 안에 원래 있던 구조물 안에 있던 단열재를 제거를 하고 새로운 단열재를 놓고 우레탄 폼으로다가 이제 완벽하게 완충을 시켜서 단열을 다시 했습니다. 단열을 다시 하면은 이제 어떤 모습이냐면은 지금 이제 요런 모습입니다. 요런 모습. 자, 요렇게 속안이 빈 공간이 없도록, 자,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놓고, 지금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제 집이 30년, 25년 이상, 뭐 30년이 넘어가는 집들도 있는데, 나는 샤시만 바꾼다 그래가지고 나머지 이 빈 공간들을 놔두고 있던 거에서 샤시만 그대로 교체를 해놓는다. 그러면 샤시는 아무래도 이제 요즘에 게 더 좋으니까 단열 기밀성이 더 우수한 제품들 PVC 하이샤시로 시공을 받으시니까 단열은 더 잘 될 거예요, 샤시 쪽에서는. 근데 이 벽 쪽, 이 숨어있는 공간에서 이제 단열 처리를 안 해버리면은 나중에 이제 이쪽에 안쪽에 뭐 곰팡이가 쓴다든가 결로 현상이 생긴다든가 뭐 습이 생겨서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면 그때 가서 얘를 하려면 못합니다. 왜? 이 부분을 샤시가 막고 있기 때문에 부시지 않는 이상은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창호 교체를 할 때는 샤시만 바꾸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이런 외벽이라든지 이쪽 외벽이다 그러면 외벽 쪽에 단열도 같이 진행을 해서 창호하고 서로 단열을 같이 맞붙게끔 해주고, 이런 숨어있는 공간까지도 이제 단열 처리를 다시 다 해서 창호를 안착하면은 올바른 공사가 되겠죠. 아무래도 이게 단열이 더 잘 될 거니까 나중에 하자나 뭐 아까 얘기한 그런 차후 벌어질 수 있는 일들이 안 생기게끔 예방을 해주는 거니까. 예, 그래서 앞으로 이제 소비자님들 나는 샤시를 바꿀 거야, 이거 간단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샤시를 바꾸면서 이런 부분까지도 같이 공사를 받으셔야 된다. 이걸 좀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찍었습니다.